재배치를 했는데 실패했어요. 재배치를 했는데 그대로예요. 혹은 꺼짐이, 눈밑 고랑이 있죠. 꺼짐이 많이 오히려 생겼어요. 라고 이제 많이들 왜 생기냐고 질문을 물어보세요. 결막을 들어가서 이 지방이 이쪽으로 옮겨졌으면 분명히 눈밑 꺼짐도 해결이 되고 나온 지방도 없어져야 되겠죠. 그죠? 근데 얘가 했는데도 그대로 남아있다. 수술이 실패죠. 실패. 이 경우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자, 이 지방이 적을 수도 있고 이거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럼 더 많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많으면 여기 채우고 남거든요. 없애야 돼요. 그죠? 지방을 다루는 방법은 옮기든지 없애야 돼요. 얘는 이 정도 되면 그냥 깔면 되는 거고, 이거보다 작으면은 아예 없으면 안 돼요. 그죠? 굉장히 작은 경우는 지방 이식까지 해줘야 돼요. 모자라니까. 모자라니까 어디서 갖고 와야지. 이제 어쩔 수 없이 지방 이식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간단한 논리가 나오죠. 야, 그럴 바에야 여기 없애고 여기 지방 이식하는 게 어때? 라고 하시는데, 이 지방 재배치라는 거는 혈관이 붙어있는 지방을 옮겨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서 있는 것이 그대로 가서 사는 거예요. 위치만 바꿔줘서. 지방 이식이란 거는 혈관이 없는 거를 옮기는 거거든요. 뽑아가지고. 네, 몸에 있는 거를 혈관이 없는 거를 옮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에서 생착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적게 살기도 하고 움직임에 의해서 울퉁대기도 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피가 저 혈관이 달려있는 지방을 옮겨주는 게 첫 번째 초이스예요. 무조건. 여기에 대해서 이를 달 사람은 전혀 없을 거예요. 이게 그대로 남아있다 그러는 거는 이게 이동이 잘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수술 시야에서는 이동이 잘 됐는데, 잘 됐는데 다시 올라갔거나, 얘가 잘 떠날 수 있게 잘 박리를 해서 이렇게 옮겨놔야 되는데 방에 들어갔다 다시 위로 올라갔거나, 아니면은 이 눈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 시야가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예, 굉장히 좁은 시야로 하기 때문에 말로는 쉬운데 만만치 않아요. 수술하는 거. 이 안쪽에 신경하고 혈관들도 많고, 예, 그걸 잘 안 다치고 잘 옮겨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약간의 이제 실패가 있다고 봐야죠. 그죠? 결과적으로, 결과는 어쨌든 얘는 없어지고 얘도 최소한 굉장히 많이 흐려져야 돼요. 지방이 모자란다 하더라도. 그죠? 그런 결과가 나오지. 그 결과가 안 나왔으면 그 수술은 실패한 거죠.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는데 실패를 한 거죠. 수술자가. 그렇게 해석해야지 눈밑 지방 재배치가 뭐 안 좋은 수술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필러는 더 이상 이제 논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필러, 필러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필러를. 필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깔아봤자 여기 더 안 보여요.
더 안 보이게 하려고 하는 수술이 아니잖아요. 정의, 눈밑 지방 재배치의 정의는, 눈밑 수술의 정의는 볼록한 뱃살을 없애고 위에 있는 가슴에 해당하는 애교살, 엉덩이에 해당하는 광대살이 동그랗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함이에요. 근데 뱃살을 채워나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재배치 실패하면 어떡해요?
재배치 실패하면 재배치를 재수술해야죠.
언제 해야 돼요?
육 개월이 지나면 가능해요.
재수술을 해도 문제가 없나요?
재수술을 해도 문제가 없죠. 안쪽에 흉살이 너무 가득 차 있지 않는 경우는. 제일 재수술하기 괴로운 경우는 안쪽에 이제 첫 번째 수술 중에 수술을 하고 나서 붓기가 많이 생겨가지고 안쪽에 이제 흉살이 많이 차 있는 경우. 이거는 이제 안쪽에 접근할 때가 되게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눈밑 고랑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실패의 이유, 실, 실패겠죠. 그죠? 눈밑 고랑이 어, 더 진해졌어. 그러면 이게 공간, 이것도 똑같은 이야기죠. 위치 이동이 충분히 안 된 게 하나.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옮길 지방이 없는 경우. 그죠? 옮겨놨는데 옮길 지방이 모자라요. 그래서 여기가 꺼진 게 덜 펴져요. 그러면 이식해야죠. 그죠? 그럴 경우만 이식을 하게 돼요. 지방 이식이라는 거. 이거는 눈 밑이나 눈이나 똑같아요. 저는 눈 밑, 눈 위도 이렇게 지방 이식 잘 안 해요. 이게 지방 이식이란 거는 혈관이 없는 걸 가지고 이렇게 지방을 깔아주는 행위고, 하나의 생체 필러거든요. 내 몸에 뽑아 쓰는 필러기 때문에 문제가 이렇게 깔아주면 눈 위는 더 문제가 더 생겨요. 안 움직이는 지방이 되기 때문에. 눈 위에 있는 지방들은 눈 감고 뜰 때 계속 움직이거든요. 이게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지방을 이렇게 깔아주는 거기 때문에 얘도 많이 쓰면 안 되고 어쩔 수 없을 경우에 써야 돼요. 안쪽에. 되도록이면 눈 위에 있는 지방을 재배치해 가지고 꺼진 부분을 메꿔주는 게 첫 번째 초이스고요. 그죠? 혈관이 달린 거. 그 다음에 그게 없을 경우 수술을 했는데 지방이 다 제거가 되고 없어요. 그럴 경우는 자가지방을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눈 밑도 마찬가지고요. 네.
눈밑지방재배치 비용이 병원마다 다른데 그 이유는 뭐예요?
음, 음. 결국은 이게 수술이란 게 어느 정도 기술료거든요. 기술료인데 그 기술료가 이제 생각하는 게 서로 틀리겠죠. 숙련된 의사가 하면은 조금 더 비용이 나올 것이고요. 페이 선생님이 하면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재배치라는 게 이렇게 내용은 간단한데 사실 젊은 분들은 이십 대, 삼십 대는 할 게 없어요. 사실. 이 공간만 잘 만들어주고 옮겨주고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여기 안에는 여기 신경이 이 바깥쪽에는 눈물 센터에는 이 신경이 지나다녀요. 감각신경이 하나 지나다니고 안쪽도 마찬가지 운동신경이 지나다니고, 여기는 그 눈을 돌리고 있는 내사근이라고 근육이 움직이고 있고, 그 세 구조를 잘 피해서 하면 되는데 혈관이 워낙 많고 이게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좀 숙련이 돼야 돼요. 그 하면은 수술도 빨리 끝나고 붓기도 안 생기고 최대한 그렇게 막아둬야 되기 때문에 비용마다 비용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싸다고 안 좋고 뭐 비싸다고 좋으냐, 그것도 아니겠죠. 이것도 그죠? 예, 잘 하시는 선생님을 잘 찾으셔야 돼요. 예, 분명히 젊고 경험이 많이 없어도 잘 하시는 선생님도 많아요. 이런 소리 하면 또 이제 건방지다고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이거는 쉬운 수술이에요. 왜 어디에 비해서 쉬우냐면 나이 드신 분들에 비해서. 예, 나이 드신 분들은 보면은 수술 결과가 이 젊은 분들에 비해서 수술하고 온 거 보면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처짐이란 게 있으니까 리프팅을 해줘야 되는데 그 리프팅을 이 빼먹고 뭐 간단한 방법을 했을 경우는 진짜 막 뭐 애교살이 없어지고 눈이 뒤집힐 수도 있고 뭐 이런 돌이킬 수 없는 결과도 많이 초래되니까요. 근데 젊은 분들은 어짜 이거 뭐 어? 옮기는 거 실패, 그죠? 예. 제거를 너무 많이 했어, 어? 개척을 뭐 이런 정도지. 예. 그러니까 난이도가 쉬운 거죠. 예. 되도록이면 다 메꿔줘야 돼요. 예. 메꿔주고 남는 거는 음, 없애주고.
그러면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는 방법 중에서 하지 말아야 할 방법이 어떤 건가요?
네. 아, 꼭 하지 말아야 할 방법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여기 지방이 아주 조금만 있어요. 옮길 지방이. 그럼 재배치에 적합하지 않잖아요. 이런 경우는, 그죠? 여기 있고 눈물고랑이 있으면 차라리 캐번실이나 필러 이런 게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뭐 굳이, 그죠? 이게 얘가 레시피이기 때문에 얘를 옮기는 거잖아요. 재배치라는 거는. 레시피가 없는데 안에 들어가서 뭘 해요. 그죠? 예. 그런 때는 자, 필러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죠? 결과가 같을 수가 있죠. 그런데 대부분은 다 이렇게 불룩 나오는 형태에서는 필러 교정하면 안 돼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하면 더 이상해지죠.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되어오시는 분들. 나이 들어서 지방이 많이 나오신 분들은 필러 교정을 안 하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이 눈밑 레이저 지방 제거, 예, 하고 오신 분들, 예, 꽤 많이 봤는데요. 예. 제일 큰 문제 말씀드렸죠, 그죠? 재발해요, 재발. 제가 말씀드렸죠. 예, 많이 했어요. 안쪽으로 심지어 전기 칼 소작기가 훨씬 세거든요. 다 지져놔도 다. 그죠? 지방은 옮기거나 제거하지 않는 한 재생되려는 성격, 성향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이거를 줄기세포로 뽑아서 쓰는 거예요. 굉장히 재생력이 강해요, 지방. 그래서 이는 레이저 이렇게 하는 거는 흉살만 생기지 별로 의미 없어요. 저희 병원에도 있어요. 아큐스컬프. 근데 안 해요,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오름 서원장이었습니다.